자, 이제 점심시간인데 오늘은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테리님, 날도 더운데 오늘은 시원한 냉면 한 사발 어떠십니까?
밍밍하게 냉면이 뭐야, 냉면이. 오늘처럼 더운 날엔 맵싹한 걸로다가 땀을 쫙쫙 빼줘야지. 이열치열 몰라? 얼마 전 회사 앞에 매운 쭈꾸미집 생겼던데 거기나 한번 가자.
매운 쭈꾸미요? 아, 근데요, 테리님. 제가 맵찔이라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다른 메뉴는 안 될까요?
그래, 더워 죽겠는데 무슨 매운 걸 먹어. 그냥 냉면이나 먹자. 아니, 사내 자식이 창피하게 맵찔이어서야 되겠어? 그럼 이참에 나한테 배워. 매운 것도 계속 먹다 보면 는다. 자, 시간 가니까 얼른 가자고. 너 괜찮냐? 엄청 매워 보이는데.
테리님, 저 속이 너무 쓰립니다.
아니, 뱀사원, 이 정도도 못 먹으면 어떡해? 여기 매운 쭈꾸미라더니 하나도 안 맵구만. 오히려 캡사이신이나 좀 넣었으면 좋겠네. 맛이 너무 싱거워. 너도 은근 매워하는 것 같은데 캡사이신을 넣었으면 좋겠다고? 야, 이게 뭐가 맵냐? 색깔만 뻘겋지 매운맛이라고는 일도 안 느껴지거든. 암튼 다 먹었으면 이제 그만 일어나자. 아직도 배 아파? 그러지 말고 약이라도 먹어.
아닙니다, 테리님. 괜찮습니다. 야핫! 화, 화장실!
저거 저러다 피똥 싸는 거 아니야? 넌 매운 것도 못 먹는 애한테 매번 점심때마다 매운 걸 먹이면 어떡하냐? 나도 오늘 먹은 쭈꾸미 엄청 맵던데. 맵긴 뭐가 맵다 그래? 난 오늘 먹은 거 진짜 일도 안 매웠거든? 그냥 쟤가 심각하게 맵찔인 거지. 그 정도도 못 먹으면 그게 어디 한국 사람임? 그래도 좀 적당히 해라. 매운 거 너무 좋아하면 속 다 망가지니까. 아, 애초에 맵지가 않은데 속이 왜 망가져? 속 망가지는 애들은 나약해서 그래, 나약해서. 어휴. 자, 오늘 점심은 매운 짬뽕이나 먹자.
아, 저 테리님. 저는 오늘 점심 따로 먹어도 될까요? 제가 아직도 속이 안 좋아서요.
뭐? 어제 먹은 게 뭐 얼마나 맵다고? 하나도 안 매웠구만. 그 정도 먹었다고 사람 안 죽어. 너 설마 조퇴하고 싶어서 꾀병 부리는 거냐?
아니요, 꾀병이 아니라 진짜 속이 안 좋아서.
너 그런 식으로 사회생활하면 큰일 나 임마. 회사는 조직생활이야. 그렇게 점심 따로 먹고 싶으면 네가 사장해.
알겠습니다. 드시러 가시죠, 짬뽕.
대리님, 죄송한데 저 오늘 조퇴 좀 하겠습니다.
어, 가는 길에 병원 꼭 들르고 오늘은 집에서 푹 쉬어라.
감사합니다, 대리님.
야, 너 진짜 신입한테 선 넘는 거 아니냐? 내가 뭘? 난 오히려 뭐가 매워서 저렇게 엄살 부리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짬뽕 국물 마시는데 캡사이신 말이 없더라. 허쭈, 그렇다 이거지? 오늘은 마라탕 어때? 맵기 최대로 올려서 땀이나 시원하게 빼자고. 아하. 이거 이거 매운맛을 최대로 해도 하나도 안 맵잖아. 아, 캡사이신 말이 없네.
대리님, 제가 그러실 줄 알고 캡사이신을 챙겨왔습니다. 저 잘했죠?
어, 어? 캡사이신을 챙겨왔다고? 오, 뱀사원 센스 있는데. 안 그래도 점심 먹을 때마다 계속 캡사이신 찾길래 내가 하나 챙겨줄까 했었는데 이거 아주 눈치가 백단이야? 그치, 피대리? 어? 그, 그러게. 아하.
그럼 대리님, 제가 한번 뿌려드리죠.
네? 아니, 뱀사원, 이만하면 됐어. 야, 너 표정 왜 그러냐? 설마 매울까봐 그러는 거임? 무슨 소리야? 캡사이신 아까우니까 아끼라고 한 소리지.
아, 그러셨습니까? 전 안 아까우니까 쭉쭉 더 넣겠습니다.
아, 아. 야, 마라탕이 그 정도로 맛있냐? 아주 얼마나 맛있으면 감동을 먹어서 그렇게 눈물 콧물을 흘림? 아님 혹시 매워서 그래? 맵, 맵긴 뭐가 매워? 딱 좋구만. 아.
대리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니, 옆에만 있어도 저는 눈이 따가울 지경인데 어떻게 이걸 드시죠? 대리님은 진짜 상남자십니다. 국물까지 그럼 쭉쭉 드십시오.
그렇게 맵부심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캡사이신이 잔뜩 담겨있는 마라탕을 억지로 비운 피대리. 어? 어디감? 어? 아, 그게 그러니까 내가 여친한테 전화 가서 잠깐 받... 너? 받고 올게.
어디 가십니까, 대리님?
아, 잠깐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어디가? 또 전화 왔냐?
아, 아니 그... 네? 나 나온다!
테리님, 전 항상 테리님이 캡사이신을 찾으시길래 테리님 생각해서 캡사이신을 챙겼더니 오히려 저 때문에 응급실까지 오시고, 테리님이 그렇게 매운 걸 못 드시는지 알았으면 캡사이신을 안 챙겼을 텐데 이게 다 제 잘못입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맵부심 부린 내 탓이지. 다음부턴 절대 캡사이신 넣지 마. 네? 또 온다! 야, 천천히 가. 그러다 바닥에 똥 지릴라.